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코알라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윤희는 다행히 안정을 되찾고 용자 할머니는 병원에 데려가 보고 싶다고 하지만 백산은 천산화를 찾기 전까진 윤희를 놔줄 수 없다고 하네요. 백산의 서재에 있다가 백산과 용자 할머니가 올라오는 소리를 들은 서연은 황급히 거실로 피하고 아무도 없던 방 안에서 백산 모자가 태연한 얼굴로 나오는데요. 이제 그 방에 엄마가 있다는 걸 서연이 확실히 알게 되었어요. 백산은 갑자기 산들을 만나기로 했다며 서연을 회사로 데리고 가고 둘 사이를 정리하라며 자신 앞에서 서로 차마 할 수 없는 말을 시키는데요. 산들은 서연과 같은 집에서 가족이 될 수 없다며 서연을 내치라고 하는데 얼핏 보면 서연을 증오하는 듯 보이지만 서연을 백산에게서 멀리 떼어놓아 보호하려는 듯 하네요. 서연은 백산을 속이기 위해 결국 산들 앞에서 태풍을 사랑한다는 말을 하네요. 백산은 서연을 내칠 수 없다며 자신은 가족의 화목이 아니라 르블랑에 도움이 될 사람이 필요하다 하고 산들은 백산의 이런 반응도 예상했다는 뜻 로즈마리 어워즈에서 자신의 실력이 세계 최고임을 증명해보겠다고 하며 서연에게 대결을 해서 진 사람이 나가자고 하네요. 서연은 끝까지 표독스럽게 구는 산들에게 크게 실망하는데요. 산들이 가는 곳엔 언제나 바다가 나타나고 서연에게 산들 주변에서 꺼지라며 시비를 걸죠. 산들은 바다의 어깨를 감싸며 넌 나서지 마, 내가 끝장내버릴 거니까 라며 서연을 위협하고 실망한 서연은 자리를 뜨는데 서연이 돌아서자마자 바다의 어깨에서 손을 내린 산들은 아련한 표정으로 서연의 뒷모습만을 바라보네요. 이런 건 또 눈치가 빠른 바다가 아직 산들의 마음속에 서연이 남아있다며 서연을 없애버려야겠다고 마음먹게 되네요. 서연과 태풍은 백산의 집 도면을 구해 연구해보지만 따로 윤희가 갇혀있을 만한 공간을 찾을 수가 없는데요. 태풍이 백산의 눈치를 살피며 서재를 기웃거리지만 백산은 서재를 지키고 앉아 나올 생각을 안 하네요. 로즈마리 어워즈 준비나 하라며 백산이 태풍에게 준 책에 흰 가루가 묻어 있었고 백산과 용자 할머니의 손에도 하얀 가루가 묻어있던 것을 확인한 둘은 서재의 화분에 뭔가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화분을 뒤져보니 수상해 보이는 열쇠가 나오네요. 이제 지하로 가는 문만 찾으면 되는데 어느 세월에 찾게 될지 답답하네요. 용자 할머니는 윤희에게 밥을 먹이려 해보지만 윤희는 내 아기 소리만 되풀이하며 딸랑이를 찾는데요. 백산은 딸랑이가 없어졌다는 얘기를 듣자 어제 서연이 수상한 행동이 떠오르네요. 밥상을 뒤집어 엎는 윤희에게 화를 내던 백산은 윤희에게 싸대기만 맞고 서재로 올라오게 되고 용자 할머니는 친딸이라도 윤희 옆에 있으면 제정신으로 돌아올 것 같다며 바람이가 살아있을 수도 있다고 말을 하며 광식이와 순영의 이야기를 하는데요. 할머니 입이 정말 방정이네요. 오비서는 순영을 폐창고로 데리고 가고 그곳엔 백산과 그의 하수인들 그리고 만신창이가 된 광식이 무릎 꿇고 있네요. 바람이가 진짜 살아있는지 확인해야겠다며 광식이를 후드려 패기 시작하고 겁에 질린 순영은 어쩔 줄 몰라 하네요. 태풍과 서연은 인테리어를 핑계로 용자 할머니의 감시를 느슨하게 만들고 그 틈을 타 백산의 서재를 조사하기 시작하는 서연이에요. 산들은 혼자 앉아서 서연의 얼굴을 그리다가 바다가 나타나자 급하게 종이를 치워버리는데요. 역시나 산들은 바람이를 그리워하고 있었네요. 이 꼴을 본 바다가 꼭지가 돌아서 백산에게 달려가 서연이가 바람이라는 것을 말해버리네요. 서연은 서재를 조사하던 중 백산이 들이닥치고 백산은 네가 왜 여기 있어? 바람아 하며 소름이 돋는 짓거리를 하네요. 자신의 정체가 들통날 위기에 있던 서연은 분노하며 바다의 비밀을 폭로하고 이건 모함이라는 바다에게 서연은 바다의 목소리가 담겨있는 녹취 파일을 백산에게 들려주는데요. 산들을 빼돌린 사람이 바다였다는 걸 알게 된 백산은 분노 폭발하네요. 바다가 서연이 바람이라는 사실을 폭로한 후 백산은 바람이의 납골당을 찾게 되고 그곳에서 백산과 서연은 마주치게 되는데요. 백산은 정체를 숨기고 내 집에 숨어든 이유가 뭐냐며 서연을 의심하고 서연은 르블랑 핑계를 대며 제가 르블랑의 미래라고 절 아끼고 사랑해주셨잖아요, 아버지. 라고 말하는데 백산은 시아버지에서 갑자기 아버지가 되었네요. 백산은 서연의 정체를 알게 되었지만 당장 서연을 해치지는 않을 거예요. 자신의 성공을 위해 고은과 피오레를 가로챈 후 서연을 죽이려 하겠죠. 백산의 속셈을 눈치챈 서연은 마음이 조급해지고 열쇠는 있지만 들어가는 문을 찾을 수 없는 서연은 백산 몰래 CCTV를 설치할 듯해요. 드디어 지하로 가는 문을 발견한 서연은 태풍과 함께 열쇠로 문을 열어 엄마를 발견하게 될 듯하네요. 서연을 본 윤희는 우리 아기라며 서연과 부둥켜 안고 우열을 하겠어요. 하루빨리 지옥 같은 지하방에서 서연이 엄마를 구출해주기를 기대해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